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다운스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사실 어제 만든 그 백스윙, 그 회전력이죠. 회전력을 갖는 이 백스윙이 왜 돼야 되냐? 바로 오늘 배우실 이 다운스윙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그 백스윙을 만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스윙과 연관도 있고 다운스윙과 연관도 있기 때문에 먼저 백스윙에 대한 간단한 복습을 하고 다운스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백스윙이 회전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근데 그 회전력을 어떻게 만드냐 확인하는 방법이 있다라고 그랬죠. 백스윙 top에서 왼쪽 어깨와 왼쪽 골반이 벌어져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많이 벌어져 있어야지만 이 회전력이 생겨서 몸에 힘이 많고 손과 팔을 안 쓰고요. 그리고 넓은 공간으로 드라이버건 아이언이건 웨지건 전부 다 다 치실 수 있는 그런 회전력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회전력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것 첫 번째 움직임 바로 골반이었죠.
음.
골반 중에서도 전상장 골근. 왜 이름이 어려워요.
어.
이름 어려운데 아무튼 거기 부분이 튀어나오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laughs>
그래서 그 부분을 잡고 골반이 뒤로 오른쪽으로 위로 이렇게 움직이는 순서가 마저 떨어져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그 움직이는 연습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자, 상체 회전을 할 때는 어느 특정 부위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상체가 전체적으로 움직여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잡고 뭐 손이나 팔이나 어깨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게 하나다 하나다 해서 전체적으로 움직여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드레스를 해서 자, 골반이 빠져주면서 상체가 전체적으로 돌고 클럽만 살짝 들어 올려지고요. 그 다음에 손을 앞쪽으로 유지한 상태에서 끝까지 전체적인 몸의 회전을 만들게 되면 지금처럼 왼쪽 어깨와 왼쪽 골반이 벌어지면서 오른쪽 허벅지 안쪽으로 힘이 오게 돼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이 힘이 와야지만 오늘 배우실 다운스윙을 아주 쉽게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예요. 자, 그러면 오늘 이제 다운스윙을 본격적으로 알려드릴 텐데요. <clears throat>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다운스윙이 돼야 되는 가장 다운스윙 때 아마 우리 라이브레슨70 시청자 여러분들은 다운스윙 때 어디가 시작이 돼야 되죠 하면 정말 0.1초의 망설임도 없이 하체요 이 얘기를 할 거예요. 왜냐하면 워낙 많은 프로님들이 다운스윙 때는 하체가 리드가 돼야 된다, 그게 중요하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 백스윙 top에서 요즘 계속 얘기했었던 뭐 shallowing이라든지 슬롯, 캐스팅, 전환 뭐 모든 것들이 그게 왜 중요하냐면 거기서 다운스윙 때 어떻게 내려오느냐에 따라서 자동적으로 스윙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백스윙 top을 들어서 어떤 식으로 쓰고 하체를 어떤 식으로 써서 클럽이 따라 들어왔을 때 이렇게 헤드가 회전이 되느냐 아니면 공을 맞히게 되느냐, 이게 판가름이 나는 부분이 바로 백스윙 top입니다. 그래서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자, 하체를 쓰는데 왜 쓰는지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하체는요, 이 클럽, 백스윙 top에 있는 이 클럽을 끌고 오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내가 그냥 하체만 쓴다고 하는 게 아니라 하체를 움직여서 백스윙 top에 있는 이 클럽 자체를 끌고 오기 위해서 쓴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다운스윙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오늘 제가 세 가지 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첫 번째는요, 전환. 그리고 두 번째는 하체의 힘, 세 번째는 손과 팔의 위치예요. 이 세 가지를 잘 지키게 되면 다운스윙을 하체가 리드를 해서 클럽이 잘 끌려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부분, 전환 부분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백스윙 top에서 이 전환 동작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top에서 다운스윙으로 하체가 움직여지면서 방향이 전환이 되는 걸 전환이라고 하죠. 뭐 트랜지션이라고도 하는데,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요, 클럽이 내려오는 이 위치예요. 무슨 얘기냐? 측면에서 보게 되면 백스윙이 어떻게 올라가게 됐건 이 위치에서 앞쪽으로만 내려오지 않으면 돼요. 뭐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뭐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사람마다 그 위치는 다 다를 수 있지만 중요한 건 어디 있던 간에 이 올라오는 위치에서 좀 더 뒤쪽으로 내려와야 되는 거지, 또는 그대로 내려오거나 절대로 앞쪽으로 내려오면 안 돼. 이게 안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죠. 이 앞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방금 말씀드렸던 회전이 안 돼요. 우리가 백스윙 때 회전을 만든 것처럼 다운스윙 때도 회전이 되면서 클럽 헤드가 슉 회전이 돼야 돼요. 그래야 쓱 치실 수가 있는데 앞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절대로 회전이 안 된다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뒤쪽으로 내려오기 위해서 가장 큰 포인트가 뭐냐? 바로 오른쪽 골반이에요. 우리가 어제 그 골반에 대해서 움직임에 대해서 굉장히 제가 그 강조를 많이 했는데, 마찬가지로 이 다운스윙에서도 키포인트가 바로 이 오른쪽 골반입니다. 자, 어떻게 내려오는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백스윙을 들었잖아요. 다운스윙이 될 때 우리가 어저께 그 백스윙을 들렸을 때 뒤쪽으로 바로 빠지고 오른쪽으로 턴이 되게 되면서 약간 위로 올라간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오른쪽 골반을요, 살짝 왼쪽으로 밀어주세요. 이렇게 밀어주게 되면은 많이 밀 필요는 없어요. 아주 살짝 밀게 되면 체중이요, 왼쪽으로 오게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 골반이 살짝 밀리기 때문에 좀 더 공간이 어떻게 되겠죠?
확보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 클럽들이 내려올 수 있게 공간이 많이 생길 테고요. 그리고 클럽을 보게 되면 밀었을 때 자연스럽게 앞쪽으로 떨어지지 않고 뒤쪽으로 떨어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 내가 오른쪽 골반이 다운스윙 때 보통 회전을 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대부분 다 앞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앞으로 나오죠. 그러면 당연히 앞으로 나오기 때문에 손이 어디로 갈까요?
같이 앞으로 나오겠죠.
앞으로 나오죠. 그러면 당연히 전환 부분에서 제가 분명히 포인트가 뭐였냐, 클럽이 앞으로 나오면 안 된다고 했는데 나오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냥 회전을 하는 게 아니라 일단은 밀고 회전을 할 준비를 해야 돼요. 대부분 그냥 돈다라고들 알고 계세요.
네.
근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밀려야 돼요. 사실 뭐 이따가 다운스윙 때도 좀 알려드리겠지만 턴하세요 턴하세요 하니까 그냥 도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안 되면 안 돼요. 일단은 밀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간 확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동작이 나오면 전환 동작에서 클럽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흔들리는 게 느껴지세요. 제가 보여드리면 가면서 이런 느낌.
네.
프로들 칠 때 보면 왜 그런 그 다운스윙 할 때 오히려 이렇게 뭔가 출렁이는 그런 동작들 보실 거예요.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내려가는 동작들이 많은데 그 동작이 백스윙에 들어서 이렇게 오른쪽 골반이 좀 더 눌리면서 체중 이동이 되게끔 만들기 위해서요.
네.
그러니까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은 이 전환 부분에서 오른쪽 골반을 살짝 눌러주시는 거죠. 많이 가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연습 방법을 좀 소개해드리면 우리가 벽 쪽에요. 그냥 벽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백스윙을 들고 이 벽에다가 그립 끝을 이렇게 대세요.
네.
댄 다음에 회전을 만들어 놓고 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지그시 살짝 눌러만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왜 이게 중요하냐면 대부분 제가 하체에서 오른쪽 골반을 살짝 미세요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손이 내려와요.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들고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내려와야 되는데 밀 때 손이 이게 같이 떨어져요.
네.
그렇게 되면은 클럽 헤드가 뒤쪽에서 회전이 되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회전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좁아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뒤에서 치기가 어려워요. 큰 회전을 만들기가 어려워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벽에 대고요. 잡고 내려오지 않게끔 하체를 살짝 살짝 밀어주시면 공간이 확보가 되고 체중 이동이 되면서 왼쪽 하체를 확실하게 쓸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하체를 쓸 수 있는 준비가 안 돼요. 왜냐하면 확실하게 눌러줘야 왼쪽에 체중 이동이 되고 그 체중 이동이 됨으로써 내가 하체를 쓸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힘이 와 있으니까.
근데 그냥 돌면은요, 힘이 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럼 100% 내 그 하체를 활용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잘 대놓고요. 그 상태에서 오른쪽 골반을 키포인트는 오른쪽 골반을 살짝 살짝 밀어준다는 게 키포인트예요. 그러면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다시 보여드리면요. 가서 미는 거죠. 가면서 미는 거예요.
약간 살짝 이렇게 밀어주는 동작에서 팔이 이렇게 뒤로 떨어지는 느낌이 나요.
네. 떨어지죠.
옆에서 보니까.
맞아요. 그 떨어지는 동작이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물론 이게 이제 또 다운스윙 때 어떤 포지션들이 맞아 떨어져야 되겠지만 확실한 건 이렇게 나오면 안 된다는 거죠. 손이 침범을 하게 내버려 두면 안 돼요. 일단 가야 돼요. 가서 회전을 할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전환 부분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오른쪽 골반.
골반.
골반이 밀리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첫 번째로 하셔야 되는 일이에요.